안녕하세요, 히트입니다. 초반만큼은 아니지만 저는 여전히 명조를 재밌게 플레이하고 있는데요. 초반에는 영광 레벨을 올려야 더 좋은 에코들을 획득할 수 있어서 잠도 줄여가면서 엄청나게 열심히 했었지만 이제는 영광 레벨도 46이 넘어가다 보니까 천천히 숙제를 해주면서 짬이 나면 에코 파밍을 한다던가 하는 식으로 조금 더 여유있고 편안하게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나름 획득이 어렵다고 하는 찬란한 광희 타종거북이에 치료효과 보너스가 메인으로 붙어있는 에코도 현재는 3개를 먹어서 벨리나와 설제에게 1개씩 껴주고 여유로 1개를 더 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에코 파밍을 하다보니까 에코 육성 재료가 부족해져서 현재는 필드 탐험은 쉬엄쉬엄 해주면서 결정 웨이브가 차면 에코 육성 재료를 수급하거나 메인으로 길러주는 캐릭터 스킬을 올려주고 있는데요. 명조를 하다보니까 명조는 원신과는 다르게 전용 무기 뽑기가 픽돌이 없어서 쉬운 대신 거의 필수라고 해야 할까요? 게임을 하면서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도저히 픽업 캐릭터들이 나올 때마다 전부 뽑을 수는 없을 것 같더라고요. 픽업 캐릭터를 전부 명함으로만 뽑아주는 것보다 뽑은 픽업 캐릭터에 맞는 전용 무기를 같이 뽑아주는 게 명조에서는 더 효율이 좋기도 하고 사용하기도 더 용이해지는 것 같기 때문인데요. 그렇기에 다가오는 금이나 장리 픽업 중에서 하나는 포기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저는 남캐를 더 선호하기 때문에 둘 다 포기를 할까도 생각 중이기는 하지만 막상 포기를 하자니 또 아쉽다고 할까요? 명조가 확실히 캐릭은 잘 뽑는 것 같아서 포기할 생각을 하니까 더 아쉽게 느껴지더라고요. 음림을 뽑아서 써보니까 어차피 메인은 기염으로 돌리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서브 딜러로서 좋기도 하고 재밌게 잘 쓰고 있어서 메인으로 상시 필드에 나와있는 캐릭만 아니면 역캐라도 상관이 없을 것 같은데요. 메인 딜러로 써야 하는 캐릭이라고 하더라도 나중에는 역경의 탑도 오르긴 해야 하니까 그때를 대비한다고 생각을 하면 상관이 없기 때문에 메인 딜러인지 서브 딜러인지는 신경을 쓰지 않는다고 치면 누구를 포기하고 누구를 뽑아야 할지 고민 중인 상황입니다.
吞 噬千古，方圆之间。
저는 폰으로만 하는 폰 유저라서 홀로그램이나 역경을 빡세게 깰 생각도 없기 때문에 그냥 아무 캐릭이나 길러도 필드 탐험에는 지장이 없어서 효율은 따질 필요가 없어 보이는데요.
与你棋逢 对手，
효율을 빼고 그러면 그냥 캐릭 자체 모습만 보고 정하자 라는 생각을 가지고 지켜보니까 금희는 청순가련해 보여서 매력있어 보이고 장리는 음림과는 또 다른 매력이 있어 보인다고 할까요?
여기 있었네. 사랑하는 운명의
둘 다 진짜 너무 이쁘고 매력도 있어 보이더라고요. 동시에 금희와 장리가 나오는 건 아닐 거라서 금희를 뽑고 나서 장리를 포기하자니 장리가 나왔을 때 또 뽑고 싶어지게 될 것 같고, 금희를 포기하고 장리를 기다리자니 금희가 스토리상으로는 더 중요한 캐릭터 같아서 금희가 스펙이나 사용용도 면에서 더 좋으면 조금 후회될 것 같기도 하고, 금희와 장리를 다 뽑으면서 전무까지 뽑자니 부담이 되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가다가는
어디로 간 거지?
저 말인가요?
결국 모든 캐릭터를 명함의 전무는 뽑게 될 것 같기도 하고, 솔직히 마음이 시키는 건 카멜리아이긴 합니다.
여기 있었네.
처음 카멜리아가 나오는 장면 보고 그 전까지는 전투는 재밌지만 스토리는 존망게임이라는 생각으로 했다면 중간에 카멜리아 나오는 스토리는 몰입해서 보게 되더라고요. 하지만 카멜리아 픽업이 언제일지는 모르는 게 문제긴 하니까요.
나중에 카멜리아가 픽업으로 나온다고 하면 카멜리아는 메인 딜러든 서브 딜러든 서포터든 신경 쓰지 않고 일단 뽑고 나서 생각을 할 것 같은데요. 현재 제가 생각하고 있는 필드 탐험 등 자주 쓰는 3인방은 추후에 평타부터 광역인 14기 남캐 메인 딜러가 나온다고 하면 그 캐릭터를 메인으로 쓰면서 카멜리아는 서브 딜러나 서포터로 쓰고 남은 한 자리를 현재 기준으로는 음림이나 벨리나를 쓰면서 추후에 더 매력적인 캐릭터가 나오면 그 캐릭터로 대체를 해주는 게 제가 현재 명조에 가지고 있는 계획이자 희망사항이기는 합니다.
잡히면 순순히 대답하기 뭐 그런 게임이라던데? 설마 화났어? 화난 걸 보니 나도 모르게 흥분이 됐네.
결국 돌고 돌아서 금희 장리를 포기하자니 매력적이게 캐릭이 잘 뽑힌 것 같아서 아쉽고, 다 뽑아주자니 지갑이 버티기 힘들어질 것 같고, 카멜리아를 기다리며 존버를 하자니 언제 나올지 아무도 모르는 상황이고, 메인 게임인 오딘도 베르세르크와 콜라보를 한다고 하는데요.
확실히 난 목표에 별로 관심이 없어. 만약 내일 세계가 폭발한다면 오늘을 즐겨야지 않을까? 마음껏 권력을 추구하고 먹이를 쫓고 사냥감을 사냥하고 본능을 따라야지.
베르세르크를 너무도 좋아하기 때문에 오딘도 고민거리를 남겨줘서 머리가 아픈데 명조까지 이러니까 도저히 갈피를 잡지 못하겠더라고요.
쾌락도 쫓고 어쨌든 내가 너한테 뭘 할지 걱정 안 해도 돼.
일단은 금희가 먼저 픽업으로 나오면 다른 유튜버분들의 영상을 찾아보면서 지켜볼 생각이기는 하지만 금희가 픽업으로 나오는 시점쯤 해서 다음 픽업 캐릭터 노출이라고 하면서 카멜리아가 뜰 확률은 없을까요?
특별한 이유일까?
카멜리아는 대체 언제쯤 나와줄까요? 명조를 무과금이나 소과금으로 즐기시는 분들은 결국 저랑 비슷한 고민들을 하실 텐데 취향에 따라 갈리기는 하겠지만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정해야 할까요?
난 카멜리아.
취향 외에 다른 기준점으로 삼을 만한 것이 있다거나 하시면 공유 좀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럼 마지막 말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카멜리아 언제 나옴?